안녕하세요. 트레이더K입니다. 저희가 여러가지 차트 패턴들을 공부하다 보면 head and shoulder, wedge, triangle 같이 정말 잘 알려진 유명한 패턴들부터 정말 생전 들어본 적도 없는 다양한 패턴들을 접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실제 매매에서는 정말 딱 필요한 패턴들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른 잡다한 패턴들은 전부 배제하고 실제 매매에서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패턴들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에서 다룰 차트 패턴은 크게 총 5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각수렴 패턴, 두 번째 쐐기형 패턴, 세 번째는 flag 패턴, 네 번째 쌍봉 패턴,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head and shoulder 패턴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삼각수렴 패턴이란 건 이런 식으로 먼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매수자와 매도자들이 갈피를 못 잡으면서 변동성도 줄고 가격이 수렴하게 되는 패턴입니다. 보통 대칭 삼각 수렴이 나올 경우에는 상승이나 하방 중에 어디로 추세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수렴이 깨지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 그때 빠르게 추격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삼각 수렴의 연장선인 ascending triangle과 descending triangle입니다. Ascending triangle은 그림처럼 위쪽 저항 라인이 일정한데 아래의 저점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패턴이 끝나고 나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타점을 잡을 때는 파동이 다 끝나고 위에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 그때 롱 포지션을 잡으면 됩니다. 손절 라인은 당연히 하단의 저항 라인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descending triangle은 정확하게 ascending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지 라인은 그대로인데 고점만 점점 낮아지는 패턴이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포지션을 잡는 구간이나 손절 라인도 ascending의 반대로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패턴은 바로 웨지 패턴인데 한국말로는 쐐기형이라고 부르게 되는 패턴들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상승형 쐐기 rising wedge라고도 부르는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추세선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탈을 해주면 그때 패턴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워낙에 손익비도 좋고 초보자들도 차트에서 쉽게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차트 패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차트를 봐보면 이게 가장 정석적인 rising wedge 패턴의 예시입니다. 웨지 패턴이 발생한 이후에 추세선을 하방 이탈해주면서 거래량 도터져주고 추가적으로 강한 하락 추세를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락 divergence도 함께 발생해줬기 때문에 하방 이탈의 가능성을 더 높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타점 같은 경우는 추세선이 하방 이탈을 해주면 그때 추격숏을 잡아주시면 당연히 손절 라인은 상방 추세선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rising wedge의 반대인 falling wedge 패턴 같은 경우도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기의 방향만 바뀌었을 뿐 메커니즘은 rising wedge랑 똑같아요. 하락 추기가 나오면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고 타점은 추세선을 상향 이탈해주는 이 자리에서 잡으면서 손절 라인은 하락 추세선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세 번째 패턴은 깃발 패턴이라고도 불리는 flag 패턴입니다.
Flag 패턴은 bullish flag와 bearish flag로 나뉘는데, 보통 상승 추세에서는 bull flag 패턴이 자주 등장하고 하락 추세에서는 bear flag 패턴이 자주 등장합니다. 차트 예시를 봐보면 상승이나 하락 이후에 박스권에서 머물다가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원래 방향대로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Flag 패턴은 보통 5분에서 1시간 봉 정도의 짧은 봉 프레임에서 자주 목격되는 게 특징이고, 여기서 flag 패턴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특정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bear flag 패턴이 발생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1번 구간처럼 긴 하락 이후에 상승으로 추세 전환이 발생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게 찐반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거래량은 점점 줄어드는데 힘없이 그냥 올라가기만 있다면 조만간 bear flag가 완성되면서 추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RSI 같은 보조지표도 봐주면서 매수세가 그동안의 매도세에 비해 좀 약하다는 것도 체크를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렇게 차트가민 기덕거리면서 bear flag를 만들다가 어느 순간 추세선을 이탈하면서 거래량이 다시 증가해준다면 거기서 바로 추격숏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Bull flag 예시도 봐보자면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이탈한 이후에 저희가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포지션을 못 잡았다면 이렇게 눌림목 자리가 왔을 때 얼른 포지션을 잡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flag 패턴이 깨진 이후에 최대한 짧게 저항선 부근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네 번째는 쌍봉 패턴입니다. Double top 패턴은 이런 식으로 눈에 띄는 쌍고점이 두 번 나오게 되는 차트입니다. 차트에서 발견하기도 쉽고 포지션을 잡는 것도 굉장히 쉬운 게 특징입니다만, 대신에 너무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낚이기도 많이 낚이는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예쁘게 쌍봉 패턴이 나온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당연히 여기서 포지션은 노란색 넥라인이 돌파되면 이후에 추격숏을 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쉽게 흘러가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저희가 어디서 포지션을 많이 잡냐면 한 요 정도 지점, 그러니까 쌍봉의 넥라인이 뚫릴 거라고 미리 예상을 하고 이 정도 지점에서 먼저 숏 포지션을 잡는단 말이죠. 근데 이게 정말 위험한 거예요. 물론 해당 차트에서는 하락 추세가 끝까지 이어져 줬지만 이거는 너무 결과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차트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줬으면 아무것도 못 해보고 바로 손절하거나 청산이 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쌍봉 패턴은 넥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빠른 추격 매수로 따라 붙는 게 원칙입니다. 넥라인을 돌파했더라도 이렇게 보통 retest를 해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넥라인보다 살짝 위쪽으로 손절 라인을 걸어두고 retest 기간에 최대한 좋은 포지션에서 손절 라인 짧게 걸고 숏 포지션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마지막 다섯 번째 패턴인 head and shoulder 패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ad and shoulder 패턴은 상승 추세의 절정 부근에서 형성되면서 세 개의 연속적인 고점을 갖습니다. 좌측 어깨 부분은 강한 상승 추세 이후에 처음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거래량이 가장 많고 이후에 거래량이 점차 빠지다가 넥라인을 돌파하면 강하게 하락 추세를 만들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너무 정석적인 헤드앤숄더인데 실제 매매에서는 이렇게 수평적인 패턴보다는 좀 기울어진 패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약간 우상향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지금 그림처럼 우하향하는 헤드앤숄더는 어떤 경우에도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헤드앤숄더 같은 경우는 몇 가지 조건값을 더 충족해줘야만 신뢰도 있는 형태로 볼 수가 있는데 한번 차트 예시를 같이 봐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전형적인 헤드앤숄더 패턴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기서 저희가 봐야 될 건 거래량과 하락 divergence의 유무입니다. 헤드앤숄더가 신뢰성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좌측 어깨와 머리에서 하락 divergence가 발생해줘야 돼요. 또한 거래량도 좌측 어깨가 상대적으로 많으면서 머리 부분은 거래량이 좀 적어야 됩니다. 대충 그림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잡는 경우는 넥라인이 깨지면서 하락 추세가 시작될 때 추격 매수를 하거나 retest 구간에서 얼른 숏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넥라인보다 살짝 위쪽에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헤드앤숄더의 반대의 경우로 역헤드앤숄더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다른 패턴들과 마찬가지로 정반대의 경우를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진입 타점 또한 일반 헤드앤숄더와 마찬가지로 넥라인이 뚫린 이후에 추격long을 치거나 만약에 추격long을 못 쳤으면 retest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결국 패턴 매매라는 건 다 원칙이 똑같습니다. 절대 패턴이 완성되기 전에 예측성으로 포지션을 잡아서는 안 되고, 손익비가 안 좋아지더라도 반드시 패턴이 완성된 이후에 포지션을 진입해야 되는 거죠. 기본적인 매매 기준이나 포지션 진입 근거, 원칙 등을 확립하신 이후에 이런 차트 패턴들을 매매에 활용해 보시면 분명 실전 매매에서도 좋은 결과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